더 깎을까요? 여기 더 할까요?
그러니까요. 그 내추럴 메이크업이 아니라 저희는 그냥 내추럴이에요. <laughs> 왜 좋아하시죠?
안녕하세요. 수세미의 세연.
지수입니다.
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예요, 여러분.
<laughs>
빰빰빰빰빰빰빰빰.
내년이면 나이가 한 살 더 먹습니다.
이번 연도가 끝났다는 거에 홀가분한 마음이 좀 있어요.
저는 이번에 여행을 좀 많이 놀러 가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여행을 많이 못 놀러 다녔던 것이 조금 아쉬운 점으로 남는 것 같아요.
전 그래서 오히려 내년이 더 기대가 돼요. 저는 뭔가 제 연기가 좀 돋보였던 두피편. 나 눈도 침침하고 머리도 빠져가지고 고민이 돼서 이거 아쉬워.
저는 가장 많은 논란을 일으켰던 <laughs> 서예지 편이 <laughs> 가장 기억에 남는데
얘기하지 마세요. 썸네일에도 예진님 얼굴 밑에 저희 얼굴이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썸네일 보고 누가 들어가려나?
네.
<laughs> 다시는 하면 안 되겠다. 저는 좀 뭔가 1화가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 뭐 얘기하는 것도 되게 주저주저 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아마 지금 다시 1화를 찍는다면 좀 더 하이 텐션으로 좀 더 up된 영상을 찍지 않았을까 얼굴이 좀 알려진다고 하는 게 전 딱 그 얘기 듣자마자 아, 다이어트를 해야 되나? 내가 나가서 무슨 얘기를 하지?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.
지수가 한번 나가봐. 한번 해봐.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장난으로 <laughs> 하시는 말씀이신 줄 알았어요. 모든 환경이 좀 낯설었고 다 신기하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욕심은 생기는데 또 마음처럼 몸이 따라지지가 않더라고요.
영상을 처음 찍다 보니까 영상 속에 내 얼굴이 어떻게 비춰지는지 잘 모르고 아마 1화나 2화 때는 제가 쉐딩을 막 어머 이게 뭐야.
맞아요. 격하게 했어요.
경계가 너무 뚜렷하게 보이는 거예요. 피디님 어떻게 되신 거죠?
맞아요.
<laughs>
좀 알려주셨어야죠. 또 그 다음 편 보니까 좀 너무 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 좀 있는 그대로 <laughs> 나오더라고요.
있는 그대로.
이게 그래서 정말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죠.
맞아요.
역시 모델분이 입으셔서 그런지 이게 저는 이게 팔에 넣는 건 줄 알았거든요. 사실은 다리를 넣는 부분이더라고요. <laughs> 찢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진짜 많이 들었어요. 네, 그래도 무난하게 어떻게 꾸기꾸기 잘 입고 나와가지고 무사히 촬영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
그때 아이라인보다 사람이 여자 마스카라 하는 게 더 낫다라고 해서 마스카라는 좀 자주 하고 있어요.
얼굴이 굉장히 약간 홍조기가 있는 편이었어가지고 그거를 조금 덜 보일 수 있게끔 좀 매끈한 피부 표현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가끔 정말 밖에 친구들 보러 나갈 때 고를 때 좀 신경 써서 하고 싶을 때 그렇게 저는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메이크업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막 뭐 하면서 맨날 피디님한테 맞아요? 괜찮아요? 막 계속 엄청 여쭤봤어요.
더 깎을까요? <laughs> 여기 더 할까요?
그러니까요.
막 이렇게.
코도 한번 세워보고 이랬는데 코에 뭐 분필 들어간 것 마냥 코얗게 칠해가지고 아주 난리가 나고.
특히 저희 승배님께서는 너희들의 희생으로 영상이 뭐 더 잘 나왔네 이렇게 말씀을 애잔하게 해주셨어요.
맞아요. 그 내추럴 메이크업이 아니라 저희는 그냥 내추럴이에요.
아니요? <laughs> 아직 집에는 있는데 쓰지는 않아요. 제가 그냥 알아서 잘 버릴게요.
변명 잘 들었고요.
<laughs> 네.
역시 알려줘도 그쵸 여러분?
화장품, 생활용품 유통기한 정보를 알려드린 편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아, 왜 웃으시죠? <laughs> 하고는 싶은데 아까우니까 마음에 안 따라주는 거예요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아까워하시는 분들도 하셔야 되는, 버리셔야 되는, 저도 그거 보면서 계속 할 거예요. <laughs>
저희가 콘텐츠를 되게 여러 개 찍었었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저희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신 현종님께서 직접 출연해주신 그 메이크업, 여름 메이크업 편이 진짜 저 완전 꿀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사실은 수세미 언니들 영상 다 봤다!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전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리고 또 요즘 시국에 맞게 마스크에도 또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계속 보고 또 이렇게 정보를 얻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저희가 지금까지 연말 결산 아닌 결산을 좀 해봤는데요.
배우분들이 드라마 끝나면 막 속상해서 울고 막 아쉬워서 울고 막 이러잖아요.
네, 이번 편이 저희 수세미 언니들 시즌 1 마지막 편입니다.
<laughs> 왜 좋아하시죠?
여러 콘텐츠 중에서 가장 예쁘게 나왔던 포토제닉 상.
그런 게 있나요? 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떡해요. 저라고요? <laughs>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 차려진 옷장에 레깅스만 하나 걸쳤을 뿐인데 제가 포토제닉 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도 감격스럽고요. 저의 무궁무진한 성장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두구두구.
가장 열연을 펼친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이번에 연기상을 좀 받게 됐는데요. 도움을 주셨던 저희 외할머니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제 손녀로 나와주셨던 지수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그때 헤어를 도와주셨던 PD님 감사드리고요. 너무 떨려가지고 준비한 소감을 <laughs> 다 이야기 못했는데 다음에 돌아올 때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맛깔스러운 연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2020년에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일들도 많았고 좀 안타까운 일들도 많았는데 나중에 2021년에는 정말 밝고 좋은 소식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
네, 그럼 지금까지 수세미 언니들이었습니다. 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
안녕, 안녕. 구독을 하던가 <laughs>
말던가.